혹시 이번 주에 돼지고기 드셨습니까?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저도 좋아합니다. 삼겹살, 목살, 앞다리살. 맛있죠? 그런데 오늘은 조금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돼지고기 중에서 절대 먹으면 안 되는 부위가 있습니다. 6가지입니다. 이 부위들은 콜레스테롤 폭탄이거나 중금속 저장소이거나 세균 온상입니다. 30년간 식품안전을 연구해온 제가 직접 확인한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모하셔도 좋습니다. 자녀분들께도 꼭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첫 번째 금지 부위 돼지뇌입니다. 예전에는 드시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보양식이라고 했습니다. 머리를 좋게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돼지뇌는 먹는 즉시 당신의 혈관을 공격하는 콜레스테롤 폭탄입니다. 숫자로 보겠습니다. 돼지뇌 100g에 콜레스테롤이 무려 3100mg 들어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이 300mg입니다. 돼지뇌 100g이면 권장량의 10배가 넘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10.3배입니다. 한 끼 식사로 보통 150g에서 200g을 먹습니다. 그러면 권장량의 15배에서 20배를 한꺼번에 먹는 셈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벽에 쌓입니다. 플라크가 만들어집니다. 혈관이 좁아집니다. 혈액이 잘 흐르지 못합니다. 심장은 더 세게 뛰어야 합니다. 혈압이 올라갑니다. 어느 날 갑자기 혈관이 막힙니다. 심근경색이 옵니다. 뇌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입니다. 2019년 대한심장학회 보고를 보겠습니다. 고콜레스테롤 음식을 자주 먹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3.2배 높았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노인은 위험이 더 높았습니다. 혈관 탄력이 이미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8세 남성 최영수 씨입니다. 건강했습니다. 고혈압도 없었습니다. 당뇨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양식을 좋아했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 돼지뇌를 먹었습니다. 머리가 맑아진다고 믿었습니다. 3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아팠습니다. 식은땀이 났습니다. 119를 불렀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빨리 와서 스텐트 시술을 받았습니다.
생명은 건졌습니다. 하지만 평생 약을 먹어야 합니다. 의사가 물었습니다. 평소에 뭘 드셨습니까? 최 씨가 대답했습니다. 돼지뇌를 자주 먹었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그게 문제였습니다. 돼지뇌는 콜레스테롤 덩어리입니다. 최 씨는 후회했습니다. 미리 알았더라면 먹지 않았을 텐데. 여러분, 돼지뇌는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보양식이 아닙니다. 독약입니다. 머리를 맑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뇌혈관을 막습니다. 건강하려면 멀리 하십시오. 두 번째 금지 부위 돼지간입니다. 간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영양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철분이 많습니다. 비타민 B12도 많습니다. 그래서 빈혈에 좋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소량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간이 해독 기관이라는 점입니다. 돼지가 먹은 모든 독소가 간으로 모입니다. 사료에 섞인 항생제, 성장촉진제, 중금속이 간에 축적됩니다. 돼지간을 먹으면 이 독소들을 그대로 먹는 것입니다. 2020년 식품의약품안전처 조사 결과를 보겠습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돼지간의 23%에서 중금속이 기준치를 초과했습니다. 납, 카드뮴, 수은이 검출됐습니다. 납은 신경계를 손상시킵니다. 카드뮴은 신장을 파괴합니다. 수은은 뇌를 손상시킵니다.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비타민 A 과다입니다. 돼지간 100g에 비타민 A가 약 26,000 마이크로그램 들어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이 700 마이크로그램입니다. 37배입니다. 비타민 A는 지용성입니다. 몸에 축적됩니다. 과다하면 독성이 생깁니다. 비타민 A 과다증의 증상을 보겠습니다. 두통, 어지럼증, 구토, 탈모, 피부 건조, 간 손상입니다. 심하면 골다공증도 옵니다. 2018년 대한간학회 보고를 보겠습니다. 돼지간을 주 2회 이상 먹은 사람 중 14%에서 간 수치 상승이 관찰됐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5세 여성 박순자 씨입니다. 빈혈이 있었습니다. 철분제를 먹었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친구가 권했습니다. 돼지간을 먹으라고 했습니다. 철분이 많다고 했습니다. 박 씨는 일주일에 3번 돼지간을 먹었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빈혈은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다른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졌습니다. 손톱이 갈라졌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혈액 검사를 했습니다. 비타민 O가 과다했습니다. 간 수치도 올라가 있었습니다. 의사가 물었습니다. 최근에 뭘 드셨습니까? 박 씨가 대답했습니다. 돼지간을 자주 먹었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돼지간은 비타민 O가 너무 많습니다. 자주 먹으면 독성이 생깁니다. 박 씨는 즉시 중단했습니다. 3개월 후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돼지간은 가끔 소량만 드십시오. 일주일에 한 번 50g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은 위험합니다. 특히 임산부는 절대 먹지 마십시오. 태아에게 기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금지 부위 돼지 콩팥입니다. 콩팥은 신장입니다. 한의학에서는 보신한다고 해서 먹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위험합니다. 신장은 체내 노폐물을 걸러내는 기관입니다. 독소가 모이는 곳입니다. 돼지가 먹은 사료, 물, 항생제의 찌꺼기가 신장에 축적됩니다. 특히 중금속이 문제입니다. 2021년 축산물 안전관리인증원 조사를 보겠습니다. 돼지 신장에서 카드뮴 농도가 간보다 1.5배 높았습니다. 카드뮴은 인체 신장을 파괴하는 맹독입니다. 카드뮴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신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단백뇨가 나옵니다. 신부전으로 진행됩니다. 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60세 이상 노인은 신장 기능이 이미 떨어져 있습니다. 카드뮴 해독 능력이 약합니다. 더 위험합니다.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부신 호르몬입니다. 돼지 신장 주변에 부신이 붙어 있습니다. 부신에서는 아드레날린, 코르티솔 같은 호르몬이 나옵니다. 도축 직전 돼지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호르몬이 대량 분비됩니다. 이것이 신장에 남아 있습니다. 이 호르몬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올라갑니다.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불안해집니다. 잠을 못 잡니다. 2017년 대한식품영양학회 연구를 보겠습니다. 돼지 신장을 먹은 후 일부 사람에게서 혈압 상승, 심계항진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돼지 콩팥은 먹지 마십시오. 보신 효과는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신장을 망칩니다. 건강한 신장을 유지하려면 물을 많이 마시고 소금을 적게 먹고 혈압을 관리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네 번째 금지 부위 돼지허파입니다. 폐입니다. 예전에는 순대 속에 넣었습니다. 지금도 일부 전통시장에서 팝니다. 하지만 선진국 대부분이 금지했습니다. 미국, 유럽연합, 일본은 돼지폐를 식용으로 금지합니다. 왜 그럴까요? 폐는 호흡기관입니다. 공기가 들어왔다 나갑니다. 돼지 축사는 환기가 잘 안됩니다. 먼지가 많습니다. 암모니아 가스가 가득합니다. 이것들이 폐에 축적됩니다. 세균도 많습니다. 폐렴균, 대장균, 살모넬라균이 살고 있습니다. 2019년 미국 CDC 보고서를 보겠습니다. 돼지폐에서 검출되는 세균수가 다른 부위보다 평균 45배 높았습니다. 도축 과정에서 완전히 소독하기 어렵습니다. 폐 조직이 스펀지처럼 구멍이 많기 때문입니다. 세균이 깊숙이 숨어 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식중독이 올 수 있습니다. 설사, 구토, 복통이 생깁니다. 심하면 패혈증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노인은 면역력이 약합니다. 위험이 더 큽니다. 2020년 질병관리청 통계를 보겠습니다. 돼지 내장 관련 식중독 환자 중 70%가 60세 이상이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2세 남성 김철수 씨입니다. 전통시장에서 돼지폐를 샀습니다. 집에서 삶아 먹었습니다. 그날 밤 배가 아팠습니다. 설사가 시작됐습니다. 다음날 고열이 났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급성 장염이었습니다. 항생제 치료를 받았습니다. 일주일 입원했습니다. 퇴원 후에도 한 달 동안 소화가 안 됐습니다. 김 씨는 말했습니다. 옛날에는 아무렇지 않게 먹었는데 이제는 몸이 예전 같지 않은가 봅니다. 다신 안 먹겠습니다. 여러분, 돼지허파는 절대 먹지 마십시오. 세균 덩어리입니다. 아무리 오래 끓여도 완전히 죽지 않습니다. 특히 노인분들은 면역력이 약하십니다. 작은 세균도 큰 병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금지 부위 돼지 대창입니다. 대장입니다. 곱창구이 좋아하시는 분 많으시죠? 소곱창은 그나마 괜찮습니다. 하지만 돼지 대창은 다릅니다. 돼지 대장은 위생관리가 매우 어렵습니다. 기생충과 지방의 천국입니다. 돼지 대장 안에는 분변이 가득합니다.
도축 후 세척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대장 주름 사이에 분변이 남습니다. 그 안에 기생충 알이 있습니다. 회충, 편충, 유구낭충입니다. 유구낭충은 특히 위험합니다. 유구낭충이 인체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뇌, 눈 근육에 침입합니다. 낭종을 만듭니다. 뇌에 침입하면 신경낭미충증이 됩니다. 간질 발작이 옵니다. 두통이 생깁니다. 시력이 떨어집니다. 눈에 침입하면 실명할 수 있습니다. 2018년 대한기생충학회 보고를 보겠습니다. 돼지 대창을 먹은 후 신경낭미충증이 발생한 사례가 연간 약 50건 보고됩니다. 대부분 불완전하게 익혀 먹은 경우입니다. 돼지 대창은 반드시 충분히 익혀야 합니다. 최소 75도에서 15분 이상 가열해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또 있습니다. 지방입니다. 돼지 대창은 지방 덩어리입니다. 100g의 지방이 약 30g 들어있습니다. 포화지방산이 많습니다. 콜레스테롤도 높습니다. 한 번 먹으면 하루 권장량을 훨씬 넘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6세 여성 이영희 씨입니다. 친구들과 대창구이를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3일 후 두통이 시작됐습니다. 한쪽 눈이 잘 안 보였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MRI를 찍었습니다. 뇌에 낭종이 보였습니다. 의사가 진단했습니다. 신경낭미충증입니다. 어떻게 감염됐을까요? 최근에 돼지고기를 먹었냐고 물었습니다. 이 씨가 대답했습니다. 대창구이를 먹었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그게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창이 덜 익었을 겁니다. 이 씨는 약물 치료를 받았습니다. 6개월 걸렸습니다. 다행히 낭종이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합니다. 이 씨는 말했습니다. 다신 대창 안 먹겠습니다. 무서워서 못 먹겠습니다. 여러분, 돼지 대창은 가능하면 피하십시오. 꼭 드시려면 완전히 익혀 드십시오. 날 것이나 덜 익은 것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자주 먹지 마십시오. 한 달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섯 번째 금지 부위 돼지 목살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목살 자체가 아닙니다. 목 부위에 붙어있는 림프절과 갑상선입니다. 목살을 자를 때 이것들이 함께 잘릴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인체에 치명적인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림프절부터 보겠습니다. 림프절은 면역기관입니다. 세균, 바이러스, 독소를 걸러냅니다.
돼지가 살면서 접한 모든 병원체가 림프절에 모입니다. 항생제, 백신, 성장 호르몬의 찌꺼기도 축적됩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도축 시 림프절을 반드시 제거합니다. 식용으로 유통하면 불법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규제가 느슨합니다. 일부 업체에서 림프절이 붙은 채로 유통합니다. 특히 전통시장이나 작은 정육점에서 많습니다. 림프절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면역계가 혼란스러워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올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 가려움증, 호흡곤란이 생깁니다. 심하면 아나필락시스 쇼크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2019년 식약처 보고를 보겠습니다. 돼지 림프절 섭취 후 알레르기 반응이 연간 약 30건 보고됩니다. 갑상선은 더 위험합니다. 갑상선에서는 갑상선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은 체온, 심박, 대사를 조절합니다. 도축 직전 돼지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과다 분비됩니다. 이것이 갑상선 조직에 남아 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갑상선 기능항진증 증상이 나타납니다. 심장이 빨리 뜁니다. 손이 떨립니다. 땀이 많이 납니다. 체중이 줄어듭니다. 불안하고 초조해집니다. 잠을 못 잡니다. 2017년 대한내분비학회 사례 보고를 보겠습니다. 돼지 갑상선 섭취 후 일시적 갑상선 중독증이 발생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0세 남성 정만수 씨입니다. 동네 정육점에서 목살을 샀습니다. 구워 먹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이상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잠을 못 잤습니다. 다음 날도 증상이 계속됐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갑상선 검사를 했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높았습니다. 의사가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전에는 정상이었는데 갑자기 높아졌습니다. 최근에 뭘 드셨냐고 물었습니다. 정 씨가 대답했습니다. 돼지 목살을 먹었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혹시 림프절이나 갑상선이 붙어 있었을 겁니다. 그게 원인입니다. 일주일 후 다시 검사했습니다. 호르몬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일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정 씨는 겁이 났습니다. 여러분, 돼지 목살을 사실 때 주의하십시오. 림프절이 붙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림프절은 동그란 콩알 같은 모양입니다. 회백색입니다. 보이면 잘라내십시오. 갑상선은 목 아래쪽에 있습니다. 나비 모양입니다. 붉은 색입니다.
이것도 보이면 제거하십시오. 가능하면 큰 마트나 인증받은 정육점에서 사십시오. 이런 곳은 도축 과정에서 림프절과 갑상선을 제거합니다. 작은 정육점이나 전통시장은 주의하십시오. 꼼꼼히 확인하십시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6가지 금지 부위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돼지뇌. 콜레스테롤 폭탄입니다. 심근경색, 뇌경색을 부릅니다. 둘째, 돼지간. 중금속 저장소이자 비타민 A 과다독입니다. 가끔 소량만 드십시오. 셋째, 돼지콩팥. 중금속과 부신 호르몬이 가득합니다. 신장을 망칩니다. 넷째, 돼지허파. 세균 폭탄입니다. 식중독을 일으킵니다. 다섯째, 돼지대창. 기생충과 지방 덩어리입니다. 완전히 익혀야 합니다. 여섯째, 돼지 목살의 림프절과 갑상선. 독성의 왕입니다. 반드시 제거하십시오. 이 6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종이에 적어서 냉장고에 붙여 두십시오. 장 볼 때 확인. 자녀분들께도 알려주십시오. 손주들에게도 말해 주십시오. 젊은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맛있으면 먹습니다. 건강은 나중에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 끼의 무심함이 평생의 후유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돼지고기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돼지고기 자체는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삼겹살, 앞다리살, 뒷다리살은 괜찮습니다. 적당히 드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정도면 좋습니다. 한 번에 100g 정도면 충분합니다. 구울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너무 태우지 마십시오. 탄 부분에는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중간 불에서 천천히 구우십시오. 야채와 함께 드십시오. 상추, 깻잎, 마늘, 양파를 많이 드십시오. 야채가 독소를 중화시킵니다. 삶아 먹는 것도 좋습니다. 수육이나 보쌈으로 드십시오. 기름이 빠집니다. 칼로리가 낮아집니다. 소화도 잘 됩니다. 찌개에 넣어도 좋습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에 돼지고기를 조금 넣으십시오. 국물이 구수해집니다. 이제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당장 냉장고를 확인하십시오. 6가지 금지 부위가 있습니까? 있다면 버리십시오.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둘째, 장 볼 때 조심하십시오. 정육점에서 고기를 고를 때 물어보십시오.
이게 어느 부위냐고 물으십시오. 림프절은 제거했냐고 확인하십시오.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셋째, 외식할 때도 주의하십시오. 메뉴판을 보십시오. 곱창, 대창, 간, 허파가 들어간 음식은 피하십시오. 순대도 조심하십시오. 어떤 내장이 들어갔는지 모릅니다. 가능하면 삼겹살이나 목살을 주문하십시오. 넷째, 가족들을 교육하십시오. 자녀들에게 오늘 내용을 말해 주십시오. 손주들에게도 알려주십시오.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만 조심하면 소용없습니다. 가족 모두가 알아야 합니다. 다섯째, 정기 검진을 받으십시오. 1년에 한 번 혈액 검사를 하십시오. 콜레스테롤, 중금속, 간 기능, 신장 기능을 확인하십시오. 이상이 있으면 빨리 치료하십시오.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궁금한 점이 있으십니까? 다른 분들과 정보를 나누십시오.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십시오. 혹시 이 부위들을 먹고 탈이 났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십시오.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친구들에게 보내주십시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옛날 방식대로 먹고 계십니다. 위험합니다. 더 많은 식품안전 정보를 원하시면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알림 설정도 해 주십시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고기, 닭고기, 생선의 주의사항도 다룰 예정입니다.